40억 자산 중 3위 관리했다. 정동원, 김준수 따라 백만장자 꿈꾼다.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자산을 직접 관리했습니다. 지킬 것 지키고 이상한 짓만 안 하면 못 모을 이유가 없죠. 이 말이 누구 입에서 나왔을까? 다름 아닌 올해로 18세가 된 국민 트로트 신동 정동원이다. 지난 5일 방송된 채널A 절친 다큐멘터리 4인용 식탁에 출연한 정동원은 그야말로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안겼다. 단순한 음악 천재를 넘어 이제는 자산을 관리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경제소년으로 진화하고 있기 때문이다. 정동원이 현재 거주 중인 메세나폴리스 고급 빌라는 구매 당시 20억 원에서 현재 시세가 40억 원에 이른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그의 재테크 능력에 이목이 집중됐다. 그가 롤모델로 꼽은 인물은 다름 아닌 뮤지컬 황태자 김준수. 동원은 나중엔 김준수 형집 옆으로 이사 가는 게 꿈이라고 당당히 말했다. 그러나 이 기특한 꿈의 이면에는 결코 평탄치 않은 현실이 있었다. 정동원은 방송에서 가족 중에 돈을 믿고 맡길 사람이 없었다며 가슴 아픈 고백을 이어갔다. 할아버지는 미스터트롯 출연 중 작고했고 아버지는 잇따른 논란으로 인해 대중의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했다. 결국 그는 중학생 시절부터 벌어들인 수익을 스스로 관리하게 된 것이다. 이에 대해 대중문화평론가 정지훈은 정동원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이미 한 명의 독립된 사업가이자 아티스트로 성장 중이라며 김준수와 같은 롤모델을 실질적 목표로 삼고 있다는 점에서 이 소년은 시대를 앞서가고 있다고 평가했다. 방송에서 두 사람의 케미는 감동 그 자체였다. 김준수는 동원이의 질문은 나이에 비해 너무 성숙했다. 처음엔 놀랐다며 지난 인연을 회상했다. 두 사람은 2020년 미스터 트롯에서 심사위원과 참가자로 처음 만났고 이후 함께 수영장, 사우나, 쇼핑몰을 다니며 형동생 우정을 다져왔다. 정동원은 형은 어떻게 어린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었는지 모르겠다며 진심 어린 고마움을 전했다. 하지만 그에게 김준수는 단순한 연예계 선배가 아니다. 그는 김준수가 방송에서 공개한 L타워의 궁전 같은 집을 보며 성공의 그림을 그려왔다. 드레스룸, 편백 욕조, 고급 호텔 같은 침실은 그에게 성공의 정의 그 자체였다.
또한 김준수는 트로트에 국한되지 말고 장르의 경계를 허물라고 조언했다. 이에 정동원은 형 영향으로 콘서트에서 뮤지컬 넘버를 많이 불렀다며 실천으로 화답했다. 그는 실제로 다수의 무대에서 김준수의 뮤지컬 넘버를 재현하며 놀라운 소화력을 보여줬고 성대모사까지 완벽하게 해내며 김준수 제자라는 별명을 얻었다. 작년 라디오스타 출연 당시 김준수는 동원이 성대모사 너무 잘해서 고맙기도 하고 가끔은 좀 그만했으면 싶었다고 농담 섞인 진심을 전해 웃음을 자아냈다. MC 김구라가 너무 자주 하면 지친다고 말하자 김준수는 맞다며 혀를 내둘렀고 윤세인은 악마다, 악마 라고 장난을 쳐 분위기를 띄웠다. 하지만 정동원의 성대모사는 단순한 장난이 아니다. 그것은 김준수에 대한 존경과 애정이 녹아있는 무형의 러브레터다. 그리고 김준수는 그런 동원에게 아낌없는 격려를 보낸다. 방송 말미에는 뮤지컬 배우 손준호도 등장했다. 그는 아내 김소현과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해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다. 결혼 후 통장에 30원 남았다. 그래도 후회 없다. 지금까지 갚아가고 있다는 손준호의 고백에 김준수는 형이 김소현 누나한테 차도 선물했다던데? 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현재 김준수가 설립한 소속사에 함께 몸담고 있는 손준호, 김소현 부부는 부부 대표 아티스트로 활동 중이다. 방송에선 매출은 김소현이 훨씬 좋다는 농담까지 오가며 가족 같은 분위기를 자랑했다. 한편 손준호의 아들 손주환 군은 최근 코딩 대회에서 금상을 수상한 인재로 소개됐다. 그는 어머니를 돕기 위해 식판 나르는 로봇을 발명했고 장애인 주차 아이디어로 수상까지 해낸 영재 중의 영재다. 정동원, 김준수, 손준호, 그리고 손주환까지 이들 가족과도 같은 예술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성장 중이다. 팬들은 정동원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다. 이제는 완전히 독립된 아티스트다. 김준수와의 케미는 매회 레전드라는 반응을 보이며 방송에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다. 또 다른 팬은 동원이의 집 옆집 이사 꿈 꼭 이루길 바란다고 댓글을 달며 눈물 어린 응원을 보냈다. 정동원과 김준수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선후배를 넘어 멘토 멘티로서의 모델이 되고 있다.
향후 정동원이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뮤지컬이나 아이돌, OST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면서 본격적인 멀티 아티스트로의 전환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정동원의 콘서트에는 이미 뮤지컬 넘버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대중의 음악 소비 패턴이 융합형 콘텐츠로 진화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김준수 역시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후배 육성과 기획사 대표로서의 역량을 강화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의 협업, 무대 혹은 공동 프로젝트가 실현된다면 가요계와 뮤지컬계 모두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정동원의 앞날에 대한 기대를 감추지 않고 있다. 이제는 정통 트로트뿐 아니라 뮤지컬, OST, 심지어 연기까지 욕심냈으면 좋겠다. 김준수 형처럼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가는 모습이 자랑스럽다는 댓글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 10대 팬들은 나도 중학생인데 동원이를 보면 나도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힘이 생긴다는 반응을 보이며 동원이의 성장기를 자신들의 청춘과 겹쳐 바라보고 있다. 해외 팬들 역시 K뮤직과 K뮤지컬의 미래가 이 두 사람에게 달렸다고 평하며 글로벌 무대에서의 활약을 기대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나는 정동원을 보며 천재보다 더 대단한 건 꾸준함이라는 말을 다시 떠올리게 된다. 어린 시절부터 관심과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으며 자란다는 건 어른보다 더 큰 책임을 요구받는 일이다. 하지만 그는 그 무게를 견디며 오히려 자신만의 서사를 차근차근 쌓아가고 있다. 김준수를 따라 웃고 울며 자란 소년이 이제는 수많은 사람의 롤모델이 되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것은 돈을 못 모을 이유가 없다는 발언 뒤에 담긴 철학이었다. 그것은 단지 경제관념이 아니라 삶을 진지하게 바라보는 태도였다. 앞으로의 정동원이 더 기대되는 이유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동원은 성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신동에서 자산을 관리하는 백만장자 소년, 그리고 김준수와 함께 미래를 그려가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는 그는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또 다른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팬들의 응원과 기대, 그리고 전문가들의 분석이 교차하는 가운데 정동원의 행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콘텐츠가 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정동원의 꿈과 성장, 그리고 김준수와의 특별한 우정. 감동의 순간을 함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이들의 미래를 밝힙니다.